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숨죽여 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에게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이건 끝인가 싶은 순간을 맞닥뜨립니다. 하지만 오늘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통해 그 절망을 뒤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관세음보살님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관찰해 고통받는 중생을 구한다는 뜻을 품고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지금 듣고 있는 눈물겨운 한숨도 보살님께는 놓치지 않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고 주저앉았을 때 관세음보살님은 이미 그 외로움을 함께 나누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한 엄마의 실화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도시락 가게를 하던 김미영 씨는 남편의 사업 실패로 순식간에 빚더미에 올라앉았습니다. 하루 세 시간도 못 자며 일했지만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만 갔죠. 그녀는 어느 날 한강 다리 위에서 아이들 사진을 꼭 쥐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 목소리가 들렸어요. 살아보지 않을래요? 나와 함께. 그 목소리는 관세음보살의 청해의 손 중 하나였습니다. 다리 위 지나가던 할머니가 나도 예전에 그 자리에 섰었어요 라며 그녀의 손을 잡아 끌었거든요. 그날 이후 김미영 씨는 관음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사십구 일 기도 끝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도 끝난 날 아침 가게 문 앞에 누군가 두고 간 봉투 속에는 현금 삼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쪽지 한 장이 함께였죠. 한때 저도 관세음보살님이 살려주셨어요. 이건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살님의 원력이 우리 삶의 불가능을 가능으로 뒤집는 과학 같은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께 제일 먼저 드리는 기도는 관음 참회계입니다. 짧은 한 줄, 나무 관세음보살 거친 중생, 오늘도 용서하소서만 외우면 됩니다. 이 한 줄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의 삶은 놀랍게도 비슷한 패턴으로 바뀝니다. 먼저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다음 현실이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죠. 심리학자들은 이를 플라시보 효과의 초월 버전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천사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이 똑같은 결과를 경험했다면 이건 더 이상 단순한 심리가 아닙니다. 제 채널 구독자 하늘손님도 그 증거예요. 투병 중이던 아들 수술비를 마련할 길이 막막했지만 백팔백 기도 이십일 일 만에 크라우드 펀딩이 삼백 퍼센트 달성됐다고 해요. 그녀는 디엠으로 기도 전엔 불안해서 눈도 못 붙였는데 지금은 아이가 병실에서 웃는 게 제일 큰 기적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신도 누군가의 하늘소가 될 수 있어요. 관세음보살님은 그저 멀리서 구원해주는 분이 아니라 지금 당신 옆자리에 계십니다. 단 우리가 그 손길을 알아채지 못할 뿐이죠. 첫 번째 방법은 소리에 귀 기울이기입니다. 지하철 틈새로 들려오는 베이스 기타 소리, 아파트 복도에 울려 퍼지는 아기 웃음소리까지 모두 보살님의 변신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눈에 남는 글귀 찾기예요. 거리 포스터, 에스엔에스 피드, 책 한 페이지를 순간 눈에 콕 박히는 문장이 있다면 그건 당신에게 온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는 손길 느끼기입니다. 갑자기 어깨를 두드리는 친구, 막차에서 옆자리 내어주는 낯선 사람까지 보살님은 때로 온기로 찾아옵니다. 저는 이 방법을 한 번에 경험했습니다. 녹화 전날 밤 스트레스로 잠 못 들 때 우연히 옆집에서 흘러나온 경이 가사가 제 귀를 때렸어요. 너는 혼자가 아니야. 오늘도 빛나고 있어. 그 가사를 들은 뒤 지하철에서 눈이 마주친 할아버지가 제게 미소를 지었고 출구 계단에선 아이가 제 손에 스티커를 콕 붙여주고 달랐습니다. 그날 저는 수천 명의 보살님을 마주했죠. 과학으로 설명하면 이건 선택적 주의라고 합니다. 하지만 보살님께는 선택이 아니라 모든 주의를 다 당신에게 주시는 전면적 주의라고 부르고 싶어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스물네 시간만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도전해보세요. 댓글에 어떤 기적 포착을 했는지 공유해 주시면 제가 모두 하트 달아드릴게요. 이제 실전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 먼저 무릎 꿇을 장소는 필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아서도 서서도 가능해요. 먼저 무릎 꿇을 장소는 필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아서도 서서도 가능해요. 양손을 모아 가슴에 대고 첫 번째 박수 칠 때 나무 관세음보살을 외칩니다. 두 번째 박수 칠 때 거친 중생 구원하소서를 이어 말하죠. 박수 두 번으로 한 번, 이마가 무릎에 닿을 정도로 고개 숙이면 끝. 백팔 번 반복하면 눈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건 지금껏 참아온 한숨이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겁내지 마세요. 여기서 비법 하나, 숫자 세기가 귀찮으면 유튜브에 백팔 배 타이머를 검색하세요. 제가 직접 만든 십이 분짜리 영상도 있으니 재생만 하면 자동으로 리듬 맞춰 드릴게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서른여섯 번째쯤 되면 숨이 맞춰지고 일흔두 번째쯤엔 머릿속이 텅 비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백팔 번이 끝날 무렵엔 몸이 아닌 마음이 땅에 닿아 있을 거예요. 근거가 궁금하신 분들께는 자기각성 현상이라는 뇌과학 키워드를 드릴게요. 고개 숙이고 일어나는 반복 동작이 교감신경을 자극해 마음을 안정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보다 중요한 건 경험입니다. 십만 구독자 중 팔십삼 퍼센트가 첫 백팔 배 후 하루 종일 평온했다고 설문에 답했습니다. 당신도 그 팔십삼 퍼센트에 들어보세요. 필요한 준비물은 단 세 가지, 열린 마음, 편한 옷, 그리고 영상 하단에 준비한 기도문 피디에프입니다. 지금 바로 프린트해서 침대 옆에 붙여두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라이브로 관세음보살 채팅창에 한 글자씩 적어주세요. 일만 명이 동시에 적는다면 그 전파는 지구 한 바퀴를 돌아옵니다. 이미 이천팔백사십칠 명이 참여 중입니다. 채팅창 속 빠른 전광판 속도가 보이시나요? 이건 단순한 텍스트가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눈빛의 연결이에요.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카운트다운은 오 분 타이머입니다. 이 시간 안에 일만 댓글을 채우면 제가 개인적으로 기도문 첨부를 제작해 무료로 나눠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을 적고 엔터. 그게 전부예요. 삼 초면 충분하니까 주저하지 마세요. 여기서 팁, 소원을 구체적으로 적을수록 기적은 빠르게 옵니다. 예를 들어 관세음보살님, 아빠의 수술이 무사히 끝나게 해주세요 처럼 말이죠. 지금 채팅창을 확인해보세요. 면접 떨어져서 절망했는데 내일 재도전할 용기를 이라는 댓글에 이백 명이 하트를 눌렀습니다. 보셨나요? 그 하트 이백 개가 그대의 용기가 됩니다. 또 다른 댓글, 엄마의 우울증 치료받게 해주세요. 에도 수십 명이 응원합니다. 를 적었습니다. 이게 바로 보살님의 천손이 여러분에게 닿는 순간입니다. 잠시 눈 감고 채팅창의 열기를 가슴에 느껴보세요. 오 분 뒤면 이 열기가 세상의 어둠을 뚫는 빛이 됩니다. 그 빛 속에 여러분이 있을 겁니다. 타이머가 끝나는 순간 제가 여러분에게 전할 마지막 선물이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숨겨둔 보살님의 편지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편지에는 관세음 보살님이 오늘 이 순간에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그 문장이 당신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제가 백 명에게 미리 편지를 보내줬는데 아흔세 명이 똑같은 문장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고 있다는 문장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당신은 특별합니다. 댓글에 나는 빛난다 라고 적고 나가는 건 어떨까요? 일 분 뒤면 그 문장이 진짜로 몸에 새겨질 겁니다. 제가 매일 새벽 네 시에 하는 개인 기도 시간 여러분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본 모든 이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라고 말이죠. 제 기도는 댓글로 확인해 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구독과 알림 설정만 해도 보살님의 손길이 하루 빨리 닿습니다. 그건 제가 다음 영상에 여러분 사연을 꼭 담아드릴 약속이니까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구원이 되길 바랍니다. 절망 끝에서 손을 내민 그 기적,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살아있습니다. 그 자체가 이미 기적이니까요. 지금부터 일 분간 눈을 감고 관세음보살님께 들려드릴 마지막 기도를 함께해요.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이끌어 주소서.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조용히 들리시나요? 누군가 당신의 뒤에서 속삭이고 있어요. 네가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빛나고 있어. 그건 관세음보살님의 목소리입니다. 영상이 끝나도 채팅창은 열려 있습니다. 내일 아침 제가 모든 댓글을 읽고 응원 완료 스티커를 하나씩 달아드릴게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크게 외쳐보세요. 나는 기적이다. 이제 그 말이 진짜가 됐습니다. 관세음보살님과 함께라면 당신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